안녕하세요. Auto Drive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정말 미래적인 그리고 전기적인 매력을 지닌 모델 2026년형 기아 PV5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지금부터 이 차량의 모든 것을 낱낱이 공개해 드릴게요. 이 차량은 단순히 새로운 모델 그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어요. 기아가 혁신의 힘을 실질적으로 보여주는 선언과도 같다고 할 수 있죠. LED 헤드라이트가 켜지는 순간부터 세련된 기술 감성과 디자인의 조화가 느껴집니다. 유려한 라인이 차체를 감싸며 현대적이면서도 차분한 미감을 전달해줘요. 실내에 들어서면 편안함이 먼저 느껴집니다. 부드러운 소재, 은은한 분위기 조명, 고급스러우면서도 아늑한 느낌이 감돌죠. 최대한 직관적으로 배치된 12.9인치의 안드로이드 오토모티브 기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의 디스플레이는 운전 정보를 한눈에 제공하면서도 복잡하지 않게 설계됐어요. 이제 성능 이야기를 해볼게요. PV5는 싱글 모터 전륜구동과 듀얼 모터 AWD 두 가지 옵션이 가능하죠. AWD 구성에서는 0에서 시속 100km까지 5초 이내로 도달하는 성능을 기대할 수 있어요. 스포츠 플러스 모드가 탑재된 trim이라면 스티어링, 스로틀 반응 모두 더 날카롭게 튜닝되어 운전의 재미를 한층 끌어올려줍니다. 전기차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중 하나인 주행거리는 효율이 높은 구성이라면 480km 정도까지 예상할 수 있어요. 350kW급 초고속 충전기를 이용하면 10%에서 80%까지 20분 정도면 회복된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집에서는 레벨 2 충전기로 한밤중 충전하면 충분하죠. 안전 기술도 빠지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전방 충돌 경고, 차선 유지 보조, 후측방 경고, adaptive cruise control이 기본이고 상위 trim에서는 고속도로 자동 조향이나 스마트 주차 보조도 제공될 수 있어요. 차량 내부의 세심한 디테일도 인상적입니다. 무선 충전이 가능한 컵홀더, 바닥 수납 공간, 손을 흔들면 자동으로 열리는 전동 테일게이트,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까지. 열선 스티어링 휠, 통풍 및 열선 시트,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하나하나가 편안함과 직관성을 위한 선택이죠. 가족 단위 사용자를 위한 기능도 풍부해요. 적절히 배치된 40분의 62열 폴딩 시트와 넓은 해치 공간으로 짐 싣고 내리기가 편리하고 도심 주차나 캠핑 짐도 거뜬히 커버할 수 있죠. 기아는 PV5의 지속 가능성을 녹여냈습니다. 재활용 플라스틱, 비건 가죽 옵션, 재생 섬유 trim 등 친환경적인 요소들이 내부에 사용되어 단순히 전동적인 차량을 넘어 환경적인 책임까지 고려하고 있어요. 이 차량의 운전 경험은 감성적이기도 합니다. 도심 폭주에서도 즉각적인 스로틀 반응은 짜릿함을 주고 전기차 특유의 정숙함 속에 조용히 이동하는 감각은 색다른 안정감을 줍니다. 조향은 가볍지만 섀시는 단단하고 반응성이 좋아서 일상주행도 운전의 재미로 바뀌죠. trim 선택지는 시장에 따라 다르겠지만 기본 구성은 스탠다드, 프리미엄, 그리고 GT라인 정도로 예상됩니다.
기본 모델은 싱글 모터 RWD, 18인치 휠, 핵심 기능 위주. 프리미엄은 AWD, 고급 음향 시스템, 가죽 시트, 고속도로 자동 주행 지원 등이 추가될 수 있어요. GT 라인은 스포티한 외관, 20인치 휠, 스포츠 서스펜션, 360도 카메라 등으로 차별화를 꾀하죠. 가격대는 지역마다 차이 나지만 미국 기준으로 보면 기본형은 대략 5천만 원대, 프리미엄은 6천만 원대 초반, 그 라인은 옵션에 따라 7천만 원대 초중반으로 예상해 볼 수 있어요. 경쟁 모델보다 경제적으로 매력적인 가격이라는 것이 확실하죠. 물론 단점도 존재합니다. 회생 제동의 느낌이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고 터치스크린 중심의 구성은 물리 버튼 선호자에겐 불편할 수 있어요. 승차감은 편안함 위주라 코너링에 민감하신 분들은 맞지 않을 수도 있고 디자인이 절제된 세련미라 성격에 따라 호불호가 있을 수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2026년 형 기아 PV5는 단순한 EV가 아닌 기아의 미래 전략을 상징하는 모델입니다. 디자인, 성능, 편의, 테크놀로지, 지속 가능성을 고루 갖춘 이 밴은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습니다. 주말 여행, 편안한 일상주행, 또는 스마트한 디자인을 중시하는 드라이버 모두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거예요. Auto Drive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 댓글로는 무엇이 가장 기대되는지, 주행거리, 첨단 기술, 혹은 디자인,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곧 있을 on-road 시승 리뷰도 기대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Auto Drive, 이만 줄일게요. 안전 운전하시고 영감을 타고 달리세요.